성불하소서. 오늘은 제가 여지껏 생각한 바가 있어가지고 속세에 있던 옷을 다 탈피를 하고 승복으로 이래 한 벌 쫙 갈아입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제가 속세를 떠납니다. 성불하소서. 오늘은 산속에 귀신이 곡할 정도로 용하다 하는 곳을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이 스님 컨셉 복장입니다. 이 옆으로 계곡 물소리가 참 좋네요. 보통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무속인, 무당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일이 아니면은 그 쉽게 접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닌데, 제가 그 무당에 대해 가지고 인터넷에 폭풍 검색을 한번 해보니까 이 무당이란 뜻이 인간하고 신하고 그 연결시켜 주는 중개인을 그 무당이라고 극하네요. 부동산 중개인은 들어봤어도 무당이 신하고 인간을 연결을 시켜주는 중개인? 하여튼 좀 뜻이 독특합니다. 아, 저기 저 큰 바위가 보이네요. 저 앞에 보이는 큰 바위가 무속인들 사이에 기도발이 그렇게 잘 듣고 영험하다고 소문난 곳입니다. 바위가 엄청나네요, 크기가. 저 누군가 한 분이 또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가 저 기도 효임이 그렇게 좋다면서요.
청정도랑이라 할게요. 우리 청정도랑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지금 4일째인데,
아, 4일째 됐어요, 오신 지가.
예, 예, 3박 4일째인데, 청정도랑이에요.
아, 그럼 여기서 숙식하시고, 숙식을 하게 되면은, 그럼 숙식 비용은 따로 지불을 하는 거예요.
예, 예, 혼자 방 쓰면 4만 원이고, 둘이 쓰면 3만 원이고, 밥은 자기가 알아서 끓여 먹어야 되고, 예, 예, 예.
그럼, 아, 이제 방만, 이제 숙식할 수 있는 그것만 제공해주고, 직업이 무속인이세요?
안에 그건 가스하고 다 있고.
예.
저요, 지금 할머니 하는데, 아직까지
아, 신기는 조금 오기는 오셨구나.
모르겠어요. 왔다 하는데
예, 예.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눈빛이, 아, 제가 봐도 완전 신기가 온 건 아닌 것 같네.
예. 아,
아까 저분은 <clears throat> 오신 지가 4일째인데 여기가 너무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네요. 야, 이건 완전히 뭐 등산 수준이고. 소문에 여기가 원체 영험하고 그 기도 소원이 잘 듣는 그런 곳이라고 하네요. 근데 실제 와보니까 좀 그런 기운도 느껴지고, 아, 여기는 저 무덤이네. 작은 무덤입니다. 아이고, 아이 미끄러. 앞에 보이는 이 웅장한 나무가 이 400년 넘은 그 나무라고 합니다. 이게 보호수로 지정이 됐고, 이곳의 주변 사람들은 여기를 저 성황당이라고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네요. 그러고 이제 앞에서 그 기도도 하고 그런 저 장소로 쓰입니다. 기도 바위를 한번 돌아보고 요 밑에 조금만 내려가면 저 밑에 숲 사이로 건물 보이죠? 여기가 관리하는 굿당입니다. 무속인들이 여기를 많이 찾아와요. 밑에 기와집도 보이네. 예, 굿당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앞에 여기 불제나무도 보이고 석상이 또 하나 보입니다.
저 옆에는 이제 촛불 켜는 그런 함도 보이고, 여기가 이제 기도하는 기도처네요. 또 진 같은 것도 보이고, 저 앞에 암백화가 큰 거 하나 저 보이네요. 호랑이하고 산신 할아버지인가 그런 걸로 보입니다. 북도 있네. 저 위에 바위에서 이렇게 그 맑은 약수물이 계속 이제 흘러 내립니다. 이런데 뭐 오염원이 없고 하니까 물이 얼마나 맑겠어요. 여기 위에는 돌탑을 이래 다 쌓아놨네. 이 앞에 여도 또 그 돌로 만들어 놨는데 이게 제단 같이 이제 그렇게 해놨네요. 참 경치 하나 참 기가 막힌 곳에 이 기도처가 있네요.